가영이 거.
뭔데 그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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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글라스.
머리 빗고 아빠 봐. 아빠 봐. 누가 사준 거야?
음, 엄마.
엄마가 사줬어?
응,
어떻게 알아? 아침에 있었어?
응. 이거, 이거, 사진, 이거 선물로 사준 거지? 이거 써도 돼요? 정말로 어찌 돼요?
뭐라고?
이거, 이거 새로 사준 거예요?
아빠가 써도 돼?
음, 너무 작으나?
아빠가 써도 될 것 같은데? 가령이 써봐. 가령이 써봐. 짜잔 하고 있어야지. 브이알.
짜잔. 짜잔. 이거 선글라스 딱 맞다.